안녕하세요, 동경아재입니다. 자, 오늘 캠프로 왔는데 괜찮네요. 바다 바로 옆이기도 하고 아까 오기 전에 저기 수족관 가서 좀 놀고 이제 아까 전에 도착해가지고 뭐 정리하고 뭐 이것저것 하니까 좀 오늘 체크인이 늦어가지고 왔는데 비가 오더니 지금 좀 잠잠하네요. 괜찮은 것 같네요. 자, 오늘 어떻게 집을 지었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텐트가 있고 이렇게 타프를 치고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바로 뒤에 보시면은 여기 바로 뒤에 여기 지금 바다인데 지금 안 보이네요. 내일 아침에 다시 한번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장 何やってるんですか?
これは塩だれテントでフライパンで <laughs> フライパンで焼いています。
明日ね。
ねえ、
아, 여기가 화장실입니다. 자, 여기가 욕실인데 캠프장에서 이 정도면은 뭐 최고죠? 진짜 이렇게 다 구비가 돼 있네요. 와, 캠프장에서 이 정도면 뭐 최고죠, 최고. 진짜. 오늘은 오토 캠프 온 사람들은 저희밖에 없네요. 아, 좋네요.
<laughs>
마이는 지금부터
ここまで。
여기까지 와서 떡볶이를 먹는다네요. <laughs> 아게레?
うん。うん、うん。
全部あげなきゃ。あ、結構あげなきゃいけない。 안에 내용물이 이거 어디서 만들어진 거야? 응? 물방? <laughs> 뭐 어느 회사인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laughs> 떡볶이 떡이 <laughs> 눈사람처럼 이렇게 돼 있냐?
かわいい。コロコロして。
얘를 어떻게
蓋を矢印まで剥がし、ソース、餅を取り出す。餅とソースを開封して容器に入れよく混ぜ合わせる。
水切るの切らない。何？
電子レンジでいい。
電子レンジ借りてきたら。
電子レンジ。それはそう。
もう、うん、茹でちゃうか。
あ、茹でて作っちゃうか。しでかした。
참 전자레인지에 2분인데, 여기 전자레인지에 2분이라고 적혀있는데, 네.
そういうとこ。
지가電子レンジ持ってこよ。
<laughs>
はい、作ってください。この中開けて。ちゃんと茹でてあるのかな。
むにゅってしてみる？
うん。
ああ。うん、全然大丈夫。
うん。じゃあ、一個ずつ全部出して。
マジ？結構地道だね。 <laughs> 地道な作業。
しょうがねえじゃん。次からレンジ持ってこよう。
<laughs> これ以上荷物乗らないよね。
車も買おう。
<laughs> あ、いけた。割とすぐ。じゃん。
で、スープ入れて。
これは取っちゃっていい？
いや、まあ、いいんじゃん？もうわかんないけど。粉ではないでしょ。
うん、違う。液体。
そのまま混ぜればなんとかなりそうだけどね。スープが若干冷たそうだけど。
ね、やだな。
で、蓋閉めてまた火入れちゃえば。
これ燃えない？
はい、大丈夫。水入ってると。うん。
え、すげえ。
어이, 다이와에서 협찬 좀 안 들어올라나? <laughs> じゃあ、オープンしてみてください。
大丈夫。はい。オープン。じゃん。
じゃあ、これね、ほんとトックしか入ってないね。なんかね、ネギとかさ、おでんとか、
うん。そう。熱そう。
こういうのをトッポキって言うの。
めちゃくちゃ熱そう。
熱くない。
どうですか味は。
うん、重い。重いじゃない。美味しい。
え、俺が作ったのとどっちが美味し
これが作ったの。
い？だろうね。
うん。だって好きだもん。
インスだってトクしか書いてないもん。
辛くないし。
まあね。
うん。
おはよう。うん。おはよう、ちか。ベロベロして。 <laughs> 足出た。足パンパンパンパン。
めっちゃ怖いんだけど。
足パンパンパンパン。
顔切られそう。
わー。わー。いやー、パンパンパンパン。 <laughs> 蹴られた。うさぎちゃん。うさぎちゃん。ば。はぁ、ばー。 <laughs> ちか。おいしか？おいしか？ 자, 또 비가 오네요. 참. 지금 이렇게 생긴 지 얼마 안 됐다고 하네요. 그 名前なんだっけ? 브리즈 파밀리 캠프. 여기 생긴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까 화장실이랑 욕실 보셨듯이 엄청 깔끔합니다. 어저께 낚시하던 데가 저기 여기에서 어저께 낚시했었는데 백조개 한 마리 나왔네요. 바다 바로 앞이고요, 백사장. 그리고 저기서 이제 샤워할 수 있는 샤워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텐트는 뭐 같죠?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저기가 뭐 사무실이랑 샤워실, 화장실, 그리고 여기는 저희가 이렇게 지금 비가 와서 오늘 손님들 다 빠지고 저희밖에 없네요. 하루 더 연장했습니다. 비 오는 날 접는 것도 좀 그래서 나중에 하루 연장해서 내일은 날씨가 좋다고 하니까 좀 말려서 가려고 하루 더 연장했습니다. 여기 바로 앞에 바다가 보이네요. 아, 나도 돈만 있으면 이렇게 하나 차리고 했으면 좋겠는데 많이 벌어야겠네요. 여기 바로 바로 앞에 백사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잠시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좋은 점이 그냥 아무것도 없이 와도 이렇게 방갈로라든지 이렇게 텐트도 다 쳐져 있으니까 텐트가 없으신 분들도 오셔가지고 그냥 즐기고 가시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좋은 점이 이런저런 여기 많은 종류의 텐트가 있으니까 이런 거 체험해 보시고 어떤 텐트가 자기에게 맞는지 이렇게 고를 수 있는 그런 메리트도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텐트가 쳐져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 보시면은 애들 놀 수 있게 제 퐁퐁이라 그러죠? <laughs> 제 어릴 때는 퐁퐁이라 그랬는데 이런 것들도 있고요. 여기도 다 이제 오토 캠프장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쪽에도 이렇게 다 있으니까 오셔가지고 체험해 보시고 어떤 텐트가 자기에게 맞는지 이렇게 고를 수도 있고 그냥 아무것도 없이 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 가까운데 이온이라고 슈퍼도 가깝고 편의점도 가까워서 음식 같은 것도 만약에 모자라면은 뭐 한 10분이면은 다 살 수 있으니까 깔끔하고 뭐 편리하고 제가 지금까지 가본 캠프장 중에서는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오케이. 그치, 이게 캠프지. <laughs> 비가 엄청나게 오네요. 와.